안녕하세요. 머니튜브 배승현입니다. 자동차 보험 비교 견적 시스템이 나오면서 설계사분들의 영업에 큰 도움이 되었었죠. 이제 실시간으로 열 개 손해보험사의 주요 장기 보험을 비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나왔습니다. 비교뿐만 아니라 두 개의 보험회사 상품으로 복합 설계까지 자동으로 해줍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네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험료 비교 원입니다. 보험료 비교 원에서는 스물세 개 주요 공통담보들을 열 개 손해보험사 상품으로 비교합니다. 먼저 성별과 연령대를 선택하고 상품 유형을 선택합니다. 표준형으로 할 건지 무해지형으로 할 건지, 성인보험으로 할 건지 어린이보험으로 할 건지, 그리고 표준형으로 할 건지 유병자 보험으로 할 건지. 유병자 보험은 삼이오, 삼삼오, 삼삼삼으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교하려고 하는 담보별로 가입 금액만 입력하면 끝입니다. 제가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담보별로 그리고 회사별로 보험료가 실시간으로 표시되는 게 보이시죠? 오른쪽에서는 보험료가 가장 저렴한 회사와 보험료가 가장 비싼 회사를 보여주고 그 차액 보험료를 계산해 줍니다. 여기 오른쪽 체크박스를 누르면 보험료가 가장 비싼 보험회사 이름만 노출시킵니다. 그리고 왼쪽 체크박스를 누르면 모든 보험회사 이름을 노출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A사, B사, C사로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비교 조건을 바꾸면 실시간으로 보험료가 변경됩니다. 물론 보험사 순위도 바뀌겠죠. 우측 상단에서 빅식스를 클릭하면 큰 회사 여섯 개만 비교할 수도 있고, All을 선택하면 모든 보험회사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기본은 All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보험회사 이름 위에 있는 체크박스를 누르시면 특정 보험사를 비교 대상에서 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보험료 비교 이입니다.
보험료 비교 이에서는 보험료 비교 일에서 입력한 가입 금액이 똑같이 미리 입력되어 있고, 성별과 상품 유형을 선택한 다음에 보험회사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그 회사 상품으로 연령대별로 보험료가 얼마나 올라가는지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즉, 지금 가입하지 않으면 나중에 보험료가 얼마나 올라가는지를 고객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보험료 비교 리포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험료 비교 리포트를 가서 보면 다섯 페이지 분량의 리포트가 자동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험료가 가장 저렴한 회사, 그리고 비싼 회사, 그리고 열 개 손해보험사의 어, 평균 보험료가 담보별로 다 나와 있고요. 가장 저렴한 회사와 비싼 보험회사 간의 보험료 차이 금액, 가장 저렴한 보험회사 기준으로 표준형과 무해지형의 보험료 차이, 성인보험과 어린이보험의 보험료 차이, 비교한 담보들을 그래프로 나타내고요. 그 담보들을 가장 비싼 담보부터 가장 저렴한 담보까지 그래프로 표시합니다. 비교한 담보들이 어떤 보장을 위해서 어떻게 배분이 되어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각각의 담보별로 어, 평생에 몇 번을 또는 몇 회를 보상을 받아야지 고객이 낸 보험료가 회수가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멋진 리포트가 보험료 비교만 하면 선택한 조건으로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어떤 내용으로 리포트가 만들어지는지는 별도의 영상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고객이 아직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주 흥미로운 내용으로 리포트가 채워져 있어서 상담 시 집중도가 대단히 높고 계약 체결률도 대단히 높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복합 설계 기능입니다. 요즘 한 회사 상품으로만 설계하지 않고 담보별로 보험료가 저렴한 회사로 나눠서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객분이 먼저 요구하는 경우도 부쩍 많이 늘었습니다. 이럴 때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못하면 고객을 놓치게 되죠. 저희 프로그램은 두 개 보험회사로 복합 설계가 가능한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열 개 손해보험사를 두 개 회사로 조합하면 총 마흔다섯 개의 조합이 나옵니다. 이 마흔다섯 개 조합 중에 보험료가 가장 저렴한 다섯 개 조합을 추출해 줍니다.
가장 보험료가 저렴한 조합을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찾아준다는 얘기죠. 사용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보험료 비교만 하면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있는 체크박스를 누르면 복합 설계를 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평소에는 보이지 않게 접어두었다가 쓸 때만 짠 하고 꺼내서 쓰는 그런 개념입니다. 사용자는 아래쪽에 자동으로 추출된 가장 보험료가 저렴한 다섯 개 조합을 보고 보험회사 이름만 선택하면 됩니다. 여기 랭크 일부터 랭크 오까지 보이시죠? 마흔다섯 개 조합 중 보험료가 가장 저렴한 일 등부터 오 등까지를 보여줍니다. 랭크 일 삼성화재 흥국화재 조합, 랭크 이는 롯데손해보험 삼성화재, 랭크 삼는 롯데손해보험 메리츠화재, 랭크 사는 롯데손해보험 흥국화재, 랭크 오는 디비손해보험 롯데손해보험 순입니다. 여기서 가장 저렴한 회사를 확인한 다음에 위쪽 선택 메뉴에서 해당 보험회사 이름만 선택하면 됩니다. 예시로 비교한 결과는 삼성화재와 흥국화재 조합이 가장 저렴하다고 나왔으니까 보험사 일에 삼성화재를 선택합니다. 보험사 이에는 흥국화재를 선택합니다. 보험사를 선택하면 비교하려고 하는 담보를 선택한 두 개 보험회사 중 보험료가 저렴한 회사로 자동으로 분배해 줍니다. 이렇게 설계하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설계가 됩니다. 어떤 설계사가 와서 리모델링을 핑계로 다시 설계를 해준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더 저렴하게 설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누군가는 보험료가 가장 비싼 보험회사로 가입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설계사와 상담을 하게 되면 보험료가 가장 저렴한 회사를 찾아서 계약해 드리기 때문에 매월 이만 칠천구백일 원, 이십 년 동안 육백육십구만 원 정도의 보험료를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한 회사로만 설계하지 않고 저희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추출해낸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한 두 개의 보험회사로 조합해서 설계하면 사백십이만 원이 더 싸지고 고객은 가장 비싸게 가입한 경우에 비하면 총 천팔십이만 원의 보험료를 절감하게 됩니다. 이것은 한 사람 설계만으로 절감된 금액이고요. 만약 삼, 사인 가족이라면은 삼, 사천만 원의 보험료를 아낄 수도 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는 설계사와 상담하게 되면 일 인당 적게는 몇백만 원, 많게는 일천만 원 이상의 보험료를 더 지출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설계는 현재 국내에서는 저희 프로그램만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복합 설계한 결과는 복합 설계 리포트에서 두 장으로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고객분들께 이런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기 바랍니다. 프로그램 사용을 원하시거나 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연락처와 신청폼 링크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